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십구 일차 강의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오늘의 표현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오십팔 일차 때 배웠던 표현들 기억나시죠? 일단 한글로 하게 되면은 야, 니 음료에다가 얼음 좀 넣어라. 니 음료에 얼음 좀 넣어라. 그거 미지그리 하면은 이런 뉘앙스의 표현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키워드가 일단 키워드로 꼽자면은 말 그대로 그 동동 띄우는 얼음, 이로마가 원형일 때 ice cube가 될 테고, 어제는 그 여러 개를 띄우는 뉘앙스를 좀 강조하고 싶어서 ice cubes 이렇게 복수형으로 썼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뭐 얼음을 넣으라고 할 때 동사 put, put 요로만을 쓸 수 있었다는 게 핵심이 되었던 것 같거든요. 양을 잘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세 번씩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글로 뱉어드릴게요. 영어로 뱉어보세요. 야, 니 그 음료에다가 얼음 좀 넣어라. Put some ice cubes in your drink. 니 음료에다가 얼음 좀 넣으리. Put some ice cubes in your drink. 한 번 더 여러분 뭐라고요? Put some ice cubes in your drink. 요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문장이었습니다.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뭐 하는 게 어때? 니 뭐뭐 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뒤에 동사 오는 것도 응용해서 말해보기 배워봤었죠. 그래서 Why don't you put some ice cubes in your drink? Why don't you put some ice cubes in your drink? 이렇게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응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편 여러분 일단은 한글로 뭐를 준비했냐면은 그 식당 같은 데 보면은 맛집 같은 데 있잖아요. 근데 특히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 퇴근 시간 때문에 가까운 데면 상관없는데 좀 멀리 있는 그 식당 같은 데에 그 맛집인데도 가고 싶은데 잘 못 가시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어떤 날 이제 좀 빨리 맞춰서 그 식당에 잘 가신 거예요. 다음에도 내가 오고 싶은데 몇 시까지 이제 영업을 하는지, 몇 시에 이제 이 식당이 문 닫는지를 사장님한테 물어보는 경우가 생기죠. 그 사장님한테 사장님 몇 시에 문 닫으세요? 이런 뉘앙스로 물어보시고자 할 때 쓰실 수 있는 표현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주체는 일단 사장님이기 때문에 일단 you를 쓸 거거든요. You. 그거 한번 염두에 보시면서 일단 제가 제 덩어리, 아, 제 턴으로 먼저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제 문장 한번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표현 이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쉬워요. What time do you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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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What time do you close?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아까 앞에서 힌트를 드렸는데 사장님한테 직접 물어보는 뉘앙스이기 때문에 you라고 했어요. You. 그 뭐 그 어쨌거나 식당이건 아니면 어떤 빵집이건 뭐가 됐건 간에 카페가 됐건 뭐건 간에 그거를 이제 운영하시는 분한테 직접 여쭤보는 뉘앙스이기 때문에 you를 당신, you라는 것을 그 주체로 활용했다는 거, 사장님을 you로 활용했다는 거, 그거 잘 챙겨가시면서 들어보세요. 일단은 몇 시에 문 닫는지를 물어봐야 되니까 몇 시에 정도의 뉘앙스 의문사가 what time이라는 게 있죠. When이랑 차이점이 좀 있죠. When은 언제라는 뉘앙스고 what time은 말 그대로 몇 시에 정도의 뉘앙스라는 거. 그래서 what time으로 일단 문장을 일단은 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신은 문을 닫습니까? 이런 식으로 의문문으로 물어봐야 되잖아요. 뭐 어떤 가게 따위가 문을 닫다라는 동사, 두 동사에 뭐가 있냐면은 close, C L O S E 요노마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노마를 오늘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몇 시에 문을 닫습니까? 오늘 요런 뉘앙스잖아요. 그래서 what time 우리가 잘 뺐고 몇 시에 뒷부분에 당신은 닫습니까? 이렇게 의문문으로 빼야 되니까 do you close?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이 쫙 합쳐졌을 때 what time do you close? What time do you close? 이렇게 오늘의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만약에 뭐 그 사장님이 아니고 이 가게, 이 가게 몇 시에 문 닫아요? 이렇게 여쭤보시려면은 당연히 this store, this store 요게 그 문장의 주체가 되겠죠. you가 아니고. 그랬을 때는 그 문장 앞에 do가 나가는 게 아니라 does가 나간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this store는 내가 아니고 네가 아닌 제삼의 것인데 하나니까는 삼 인칭 단수잖아요. 그래서 what time does this store close? 이런 식으로도 뺄 수 있다는 것까지 센스 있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나머지는 여러분 이해하시는데 어려운 부분 없을 거기 때문에 곧바로 제 턴을 짜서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dialogue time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My turn first everyone, listen carefully one time. 잘 들어보세요. 사장님, 아, 이 집 되게 맛있네요. 제가 다음에 또 올라가는데 몇 시에 what time 그 사장님 문 닫으세요? Do you close? 몇 시에 what time 당신은 문 닫으시나요? Do you close? 합쳐보면은요. What time do you close? What time do you close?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되게 되게 쉽죠? 되게 쉽죠? 일단 어떤 상황에 쓰이는지 제가 또 dialogue 맹근 거 있으니까 들어보시면서 조금 더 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Dialogue time everyone. 여쭤보는 거예요, 사장님한테. 어, 사장님, What time do you close? 몇 시에 문 닫으세요? What time do you close? 아, 우리 영업시간이요. Our store hours are from ten A M to eight P M on weekdays. 그 주중에 on weekdays, 주중에 그 오전 열 시부터 여덟 시까지 영업하니데이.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I see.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짧은 한번 dialogue 구성을 해봤습니다. 언제 쓰인지 확실하게 감이 오시죠? 이렇게 오늘의 문장을 배워보고 있고요. 그 몇 시에 문 여세요라고 하려면 당연히 What time do you open? 문을 열다라는 open 요노 말을 쓰면 되겠죠. What time do you open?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가게 몇 시에 여는지 물어보시려면 What time does this store open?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Do does 활용만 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체가 몇 인칭이고 그것만 잘 챙기실 줄 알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을 좀 드릴 텐데요. 일단은 what time까지 한 덩어리 잘 잘라놨죠. 몇 시에. 요거를 그냥 쉽게 what time.
What time? What time? 이거 쉽게 그냥 이렇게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뒷부분이 중요한데 그 사장님한테 직접 묻는 뉘앙스를 해서 그 영업하시는 분한테 do you 주체를 you로 잡았잖아요. 그래서 do you close 했는데 동사 발음하실 때 C L O S E close 이놈 절대로 발음을 close라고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대건씨 왜요? close 맞는 거 아니에요? 그 발음도 틀린 발음은 아닌데 C L O S E가 close라고 발음이 되게 되면은 어떤 뜻이 되냐면은 뭐 거리 따위가 가까운 혹은 이 사람 따위의 관계가 이렇게 가까운, 즉 친한 이런 뉘앙스의 형용사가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절대적으로 동사로 쓰실 때는 발음을 닫다라는 뉘앙스의 동사로 쓰실 때는 close, 약간 우 발음도 넣으시고 끝에가 z 이렇게 끝나야 돼요. s, s로 끝나는 게 아니고 z 이렇게 끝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close, close 이렇게 끝나야 되지 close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do you close 닫으세요, 문 닫으세요. Do you close, close 우 발음도 잠깐 들어가지 close 이렇게 들어가죠. 요거 꼭 염두하시면서 여러분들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되셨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몇 시에 문 닫으세요? 몇 시에 뭐를 묻는 거죠? 문 닫으시니까요. 마지막 한 번 더. 몇 시에 문 닫으세요? 당신 문 닫으세요. 그쵸? 잘했습니다, 여러분. Perfect, everyone. 정리해볼까요? 몇 시에? What time? 당신은 문 닫으세요. Do you close? 합치면은 What time do you close? What time do you close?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 한번 배워봤습니다. 아까도 했죠? 몇 시에 문 여세요? What time do you open? What time does this store open? What time does this store close? 이렇게도 하실 수 있을 것이고, 그 가게 하는 친구한테 응용해서 말해보면 제가 첫 번째 이걸 제시해놨죠. 가게 하는 친구인데 이제 어제 몇 시에 문 닫았는지를 물어보고 싶어요. 어제 문 닫은 거니까 What time did you close yesterday? 이렇게 물어보셔야겠죠. 다시 한번 What time did you close yesterday? What time did you close yesterday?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에 그 주말에는 몇 시에 문 여세요? 이런 뉘앙스로 이제 물어보고 싶을 때 주말에 할 때는 아까 왜 주중에는 on weekdays 였잖아요. 그러니까 주말에는 on the weekend 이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몇 시에 여는지, 일반적으로 여는지 물어보는 거니까 시제도 당연히 현재 시제로 쓰일 것이고, 그래서 What time do you open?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사장님한테 What time do you open on the weekend? What time do you open on the weekend? What time do you open on the weekend? 이런 식으로 또 뭐 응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 응용해서 말씀하시는 거 연습 꼭 많이 하시고 복습도 야무지게 알차게 많이 하시고 우리 내일 강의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